오늘 고생 좀 한 집시카. 이쯤 되니 궁금해지는데요.
아이고, 적다 보니까 이렇게 좀 조금 꺼내놓고 보여드릴게요.
짐이 많아가지고. 자, 이쪽으로 주세요.
네, 거기다 놓으세요.
예.
저 짐들을 보니 오늘 단단히 작정하고 나오셨나 본데요.
집사람이 <laughs> 손이 커가지고 적게는 못 갖고 다녀요. 그래서 꺼내놓고 보니까 제가 봐도 많네요. <laughs>
<laughs> 아직 짐이 반밖에 안 나왔는데요. 여기를 열어보면 이렇게 많아요. 우와.
여기 밑에가 수납 공간이라. 예, 이렇게 여기에는 텐트, 옆에는 쌀이 있고 쌀 밑에는 또 고구마가 있어요.
예, 아, 이거 텐트요. 땡기지, 땡기지.
이렇게 당기면 식탁이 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조리해서 양쪽에 우리 두 부부 앉아서 식사하기에는 뭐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입니다.
의자 내리게. 네.
의자가 참 깜찍하네요.
이 의자 갖고 다니니까 자리도 안 차지하고 사용하기 참 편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와보시면은
또 보여줄 것이 있다는 집시맨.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지금 냉장고예요. 이게 한 40리터 들어가요. 그래서 예, 굉장히 유효하게 쓰고 있고, 이게 적어도 여기 개수대예요. 간단한 설거지 정도는 여기서 충분히 하고, 이건 올라가는 물이고 여기는 써서 개수대에서 버리면 열이 나오는 물이에요. 그래서 이건 버리는 물통이에요.
차는 작지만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갖춰진 집시카.
오밀조밀은 이 안에도 잔잔한 물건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작아서 오물조물해도 저희 둘이는 불편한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한켠에 가지런히 걸어진 옷들이 보이는데요.
세탁소를 저희가 했어요. 40년 넘게. 예. 세탁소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옷만 보면 거는 게 습관이 됐어요. 옷을 거는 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꼬리 하나에 몇 개씩 이렇게 걸게 됐어요. 그럼 일단 구김이 안 가잖아요. 조금 답답해 보여도. <laughs>